충주 중산고는 선생님과 학생들의 열정과 노력으로 충주에서 손꼽히는 가고 싶은 학교 일 위, 서울대 및 명문대 합격률 일 위. 이제 충주 교육이 바뀝니다. 고교 평준화가 시작됩니다. 충주의 모든 고등학교가 똑같은 조건에서 새롭게 출발합니다. 중산고가 최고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학교로 충주 교육을 선도해 가겠습니다. 학생들의 진로 희망과 관련 있는 교과를 중심으로 선택형 교육과정을 편성하여 하고 싶은 공부를 집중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국제인문 융합교과 중심 학교를 운영합니다. 세계를 무대로 꿈을 펼쳐가는 학생들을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교과별 전문성을 살린 선진형 교과 교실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학 교과 수준별 수업, 선택형 방과 후 수업, 학생들의 관심과 능력에 맞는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공계 진학희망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학교 생활만 충실하게 하면 내가 원하는 진학의 꿈을 성취할 수 있는 충주 중산고등학교. 이곳에선 어떤 행복성장 이야기가 펼쳐지게 될까요? 학생들이 행복한 충주 중산고등학교, 어떤 학교인가요?
네, 충주 중산고등학교는 천구백구십이 년 중산외국어고등학교로 개교하여서 이십 년 동안 외국어 학교로 운영을 하였습니다. 우리 충주 중산고등학교는 학생들의 다양한 꿈과 능력에 맞는 수업, 창의적 체험 활동이 가능한 학생 선택형 교육과정과 맞춤형 진로 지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모범적인 학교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외국어 고등학교에서 일반계 고등학교로 전환한 충주 중산고등학교. 이십 년간의 외국어 교육 노하우를 바탕으로 국제인문 융합교과 특성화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십 년?
아니, 수업 시간에 한국말은 안 들리는데 계속 영어만 들리고 있거든요.
네.
어떤 수업인가요?
아, 지금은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하는 영어 회화 수업입니다. 어, 국제 정치, 국제 경영, 국제 법 이런 국제 관련 과목들을 통해서 국제 정세에 대한 학생들의 안목을 넓혀주고 있고요. 어, 모의 유엔 회의, 인권 회복 콘서트 등 이런 국제 관련 동아리 등을 통해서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제계열 과목과 인문계열 과목의 융합을 통해 글로벌 리더를 육성하고 학생들의 국제적 의사소통 능력을 키워가고 있는 충주 중산고등학교. 발표도 척하면 척, 막힘없이 술술. 여기 원어민이 다 모였나 싶을 정도로 실력이 대단했습니다.
오.
이게 실생활에서 영어를 사용할 기회가 많지 않은데 학교에서 영어로 다양한 주제에 대해 토의할 수 있어서 정말 좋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글로벌 이슈를 주로 다루다 보니까 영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 대한 지식을 쌓을 수 있고 이런 발표들을 선생님께서 생활 기록부에 기록해 주셔서 대학 입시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원어민 교사와의 끊임없는 소통, 또 학생들 간 열띤 토론을 통해 논리적 분석과 표현력까지 기를 수 있는데요.
As human beings, we all have a natural rights of man. So we have to stop hate saying and
어우, 잘하는데요.
네.
violence to any other race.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춰가는 학생들, 충주 중산고라는 꿈틀에서 세계를 향한 도전의 길을 열어가기 충분하겠죠?
저는 영어 회화와 국제법 등의 교과를 배우고 있는데 이렇게 융합해서 배우다 보니까 우선 공부량이 만만치 않고 세계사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단편적인 부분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역사나 문화적인 부분의 지식도 알아야 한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국제 변호사가 되는 것이 꿈이기 때문에 이 수업을 통해 외국어 공부도 수월히 할 수 있고 세계 시민으로서 공존과 상생의 글로벌 마인드를 길러서 국제사회에 대한 이해의 지평을
말도 참 잘하네요.
네.
넓힐 수 있어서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글로벌 마인드.
충주 중산고등학교가 자랑하는 또 하나의 행복성장 스토리, 그 두 번째는 학생들의 진로를 위한 과학 전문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학생들이 무슨 실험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떤 수업인가요?
네, 저희 중산고등학교에서는 학생들의 진로 진학을 위해 물리, 화학, 의생명 등 다섯 가지 분야의 과학 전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화학 분야로 무기안료와 카세인을 섞어 그림 물감을 만들어보는 실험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충주 중산고등학교는 자연계열 진로를 희망하는 학생들을 위해 정기적으로 융합과학 캠프를 열어 창의과학 교육을 펼치고 있는데요. 다양한 과학 분야 실험을 통해 학생들 개개인의 맞춤형 진로 탐색을 돕고 있습니다. 다양한 과학 분야에서도 이 화학 실험을 택한 이유가 있어요?
네, 저는 의료학과 진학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번 화학 실험이 의복의 기초인 천을 염색할 때 쓰이는 무기안료에 관한 실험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저의 진학, 진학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우리 일상생활과 다양한 분야의 산업 현장에서 이용되는 화학적 현상들을 실험을 통해 몸소 느껴보는 진로 탐색 프로그램인데요. 체험 중심의 과학 관련 활동으로 학생들은 미래 산업의 가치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학생은 알아서 실험을 지금 척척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러한 실험들이 학생들의 진로에 어떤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화학 실험이나 어떤 실험을 하게 되면요. 어떤 화학이나 의료 관련 분야에서 기초 지식을 쌓을 수 있고 또 추후에 논문 같은 걸 참고해서 실험 원리를 탐구하거나 아니면 심화 실험을 계획하거나 또 진행하거나, 진행하거나 그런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충주 중산고는 입학부터 졸업까지 학교 생활에 즐겁게 참여하기만 해도 그 결과만으로 원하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 원스톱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력과 인성을 겸비한 지구촌 인재 양성의 요람, 충주 중산고등학교로 오십시오.